안녕하세요. 금일은 브라질 Petrobras FPSO 입찰 진행 상황 사항을 전달드리겠습니다. 이십오 년 팔월 팔 일 브라질 국영 석유 회사인 Petrobras는 브라질 캄포스 유역의 주요 프로젝트 중 하나를 활성화하기 위해 설계된 부유식 생산, 저장 및 하역 선박 에프피에스오에 대한 장기 입찰을 갑자기 취소했습니다. 관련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번에 입찰 취소된 프로젝트는 P 팔십육 에프피에스오입니다. 해당 에프피에스오는 브라질 캄포스 분지 내 마우림 술과 마우림 레스트 유전에 설치 예정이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 FPSO P 팔십육 분 프로젝트에 대한 국제 입찰을 공고가 되었으며 입찰 마감은 이십오 년 사월 팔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FPSO 입찰 방식의 복잡성, 브오티, local contents, 과 원유 가격의 변동성이나 글로벌 경제 상황의 변화로 인해 프로젝트의 경제성이 불확실해질 수 있는 부분 등으로 입찰은 이십오 년 유월 구 일까지 두 달 연기되기도 했습니다. 입찰 과정에 브라질 조선 해양 플랜트 기업인 퀄리어 네이벨이 브라질 국영 석유회사 Petrobras가 추진하는 P 팔십육 부유식 생산 저장 하역 설비 FPSO 프로젝트 입찰에 참여하면서 시장 경쟁이 더욱 치열해지기도 했습니다. 지난 오월에는 시장에서 형성되고 있는 높은 FPSO 입찰 가격으로 발주처인 Petrobras사의 유전 개발에 따른 수익성은 유가 하락 영향과 함께 악화될 것이 명확해졌습니다. 에프피에스오에 대한 비용이 회사 이사회의 관심의 초점에 맞추어 회사에서 밝힌 FPSO 플랫폼에 대해 지불되는 금액은 삼십오억 달러로 제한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었습니다. 이를 위해 Petrobras사는 자사의 FPSO 사양 기준으로 프로젝트를 간소화하고 더 많은 공급업체를 유치하여 입찰 프로세스의 경쟁력을 높이려는 노력을 했습니다. 여기에서 P 팔십육 에프피에스오의 입찰 제한 제출 기한을 십일월 삼 일까지 또다시 연기했습니다. 이런 과정에서 Petrobras사는 갑자기 P 팔십육 에프피에스오의 입찰을 팔월 팔 일 전격 취소 발표를 한 것입니다. 입찰 취소 배경에 대하여는 브라질에 기반을 둔 전문 뉴스 포털 펜너나티시어스의 기사 내용을 인용하여 전하여 드립니다.
주요 내용으로 첫째는 FPSO 프로젝트 관련 비용을 향후 오 년간 인력 및 계약 관련 비용에서 최소 팔십억 달러 절감입니다. 브렌트유 가격이 지난해보다 하락한 상황에서 Petrobras는 프로젝트의 단순화 및 최적화, 비용 절감, 효율성 향상 가능성을 분석하고 있습니다. 회사의 사장 메그더 심브리아워드에 따르면 Petrobras는 인력 채용과 계약에서 최대 팔십억 달러를 절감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현재 관련 연구가 활발히 진행 중입니다. 우리는 미래와 향후 오 년을 바라보며 점진적인 성과를 추구하고 있습니다. 이는 약속이 아니라 목표입니다. 최소 팔십억 달러를 계약, 최적화, 생산 확대를 통해 절감하려는 것입니다. 라고 메그더는 팔월 팔일 금요일 오후 기자회견에서 밝혔습니다. 둘째는 FPSO 경쟁력 확보를 위하여 프로젝트 전면 재검토입니다. 씨이오 메그더는 승인 단계에 있던 한 프로젝트가 몇 단계 되돌아가 다시 경쟁력을 높이기 위한 재검토에 들어갔다고 밝혔습니다. 해당 프로젝트는 캠포스 베이선에 위치한 마오림 술 및 마오림 레스트 유전의 재활성화 사업입니다. Petrobras의 엔지니어링 기술, 혁신 담당 이사 러나터 베러지는 이 유전 재개발을 위한 FPSO P 팔십육 입찰이 취소되었으며 관련 해저 다상 펌핑 시스템 계약도 종료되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런 규모의 프로젝트는 단순히 플랫폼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플랫폼은 눈에 보이는 부분일 뿐이고 그 아래에는 훨씬 더 많은 것이 있습니다. 마오림 술과 마오림 레스트의 경우 각각 네 개와 다섯 개의 유정이 있으며 이 유정들을 플랫폼에 연결하기 위한 오백 킬로미터의 해저 라인이 있습니다. 우리는 전체 개념을 다시 설계하기 위해 원점으로 돌아가 프로젝트의 수익성을 높일 수 있는 대안을 찾고 있습니다. 라고 러나터는 말했습니다. 셋째는 회사의 재무적인 판단에 따른 입찰 취소입니다. Petrobras의 최고재 무책임자 씨에프오 퍼넨도 멜가레이오는 회사가 수익 증대와 비용 절감을 동시에 추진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수익 측면에서는 생산량 확대를 위한 최적화를, 운영 측면에서는 더 적은 자원으로 동일한 성과를 내는 것을 목표로 기술 영역, 인력 규모, 제품 및 장비 사용, 기업 지출 등을 재검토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는 비효율적인 요소들은 이미 식별되고 있으며 내년도 회사 계획에 반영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지금까지는 Petrobras P 팔십육 에프피에스오의 입찰 취소 내용과 배경을 설명드렸습니다. 이번 입찰 취소로 입찰에 참여한 조선소는 미래의 재무적 영향 및 생산 등에 큰 영향을 줄 것입니다. 특히 FPSO P 팔십육은 대형 해양 플랫폼으로 조선소 입장에서는 수억 달러 규모의 수주 기회를 잃은 셈입니다. 또한 입찰 준비를 위해 생산 라인을 조정하거나 인력을 배치한 조선소는 갑작스러운 취소로 인해 공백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 경우 프로젝트 취소로 해당 건조 기간을 고려한 인력에 있어 관련 인력의 고용 유지가 어려워질 수 있으며 회사의 경영에 있어 해양, 상선 등 다양한 제품군의 사업 전략을 전면 재검토가 요구될 것입니다. 결국 지금의 높은 선가 수준은 선박 및 해양 플랜트를 발주하는 발주처 입장에서는 높은 투입 비용으로 인하여 미래의 수익 구조를 찾는 것이 쉽지 않은 것입니다. 특히 해상 유전의 경우는 트럼프 정부가 낮은 유가를 유지하는 정책을 펼치고 있음에 생산 비용이 높은 해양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것이 쉽지 않은 구조입니다. 이 같은 상황은 이전에도 있어 왔으며 앞으로도 이를 극복하여야 하는 상황인 것입니다. 발주처 및 입찰에 참여한 조선소는 이 같은 시장 상황을 잘 극복하여야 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선박 해양 관련 산업 및 기술에 대한 궁금한 점이 있는 분들은 아래의 카페로 방문을 하시면 많은 정보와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